예, 지금 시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찌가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게 하룻밤 사이에 수심 변화가 이렇게 심합니다. 제가 처음에 설치할 때요, 뒷다리가 물에 잠겨 있었는데 지금 뭐 이렇게 다 드러났고, 앞다리 롱다리까지는 다 잠겼는데 지금 이렇게 다 드러났습니다. 한 칠십 센티미터, 하룻밤 사이에 칠십 센티미터 정도 물이 빠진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상태에서는 상당히 어렵죠. 오늘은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